2026년 1월 5일, 정말 이상한 날이었죠. 한쪽에선 전쟁 얘기가 나오는데 다른 쪽에선 월스트리트가 축배를 드는 역사상 가장 기묘했던 그날의 시장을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왼쪽엔 지정학적 위기. 미국이 베네수엘라에 군사 개입을 하고 대통령이 체포되는 엄청난 사건이 터졌죠. 근데 오른쪽을 보면 다우지수는 사상 처음으로 4만 9천을 넘고 S&P 500이랑 나스닥도 엄청 올랐어요. 이게 같은 날 일어난 일입니다. 정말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다들 궁금해하는 게 바로 이거죠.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는 겁니다. 어떻게 시장은 이 엄청난 위기를 오히려 축제로 만들 수 있었을까요? 자, 그 비밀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결국 핵심은 스토리였습니다. 시장이 어떤 이야기를 믿기로 결정했느냐, 바로 그거죠. 월스트리트는 이 위기를 전혀 다른 각본으로 다시 쓴 겁니다. 단기적인 악재가 아니라 미국의 미래를 위한 아주 큰 그림으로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는지 그 과정을 한번 보시죠. 자, 처음엔 당연히 충격이었어요. 미국이 군사 개입을 했다는 뉴스가 떴으니까요. 그런데 시장이 빠르게 계산기를 두드려 본 거죠. 어? 근데 베네수엘라 원유가 전 세계 공급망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네? 바로 이 지점에서 생각이 확 바뀝니다. 아, 이건 위기가 아니라 기회다. 이걸로 미국의 에너지 패권은 더 강해지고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도 잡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단 몇 시간 만에 공포가 확신으로 바뀐 겁니다.
그런데 이런 스토리만으로 사상 최고가를 찍을 순 없었겠죠. 이 랠리 뒤에는 아주 강력한 두 개의 엔진이 있었습니다. 바로 AI와 금융입니다.
이날 섹터별 움직임을 보면 그림이 명확해져요. 에너지 섹터가 2.67%나 급등했죠. 왜냐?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재건하면 이득을 볼 거라는 기대감 때문이었어요. 반대로 대표적인 안전자산, 그러니까 방어주인 유틸리티 섹터는 돈이 빠져나가면서 하락했죠. 시장이 얼마나 자신감에 차 있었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엔진, 바로 기술과 금융입니다. 이게 정말 대단했어요. JP모건이나 골드만삭스 같은 은행들은 AI 덕분에 비용이 확 줄었다면서 주가가 사상 최고치를 찍었고요. 반도체 쪽에서는요, 삼성과 SK하이닉스가 서버 디램 가격을 무려 70%나 올리겠다고 선언하면서 메모리 슈퍼사이클 기대감에 불을 붙였습니다. 여기에 미국 정부가 AI 데이터 센터 전기 대주겠다면서 원자력에 27억 달러를 투자한다는 발표까지 나왔으니 이건 뭐 랠리에 기름을 붓는 격이었죠.
실제로 웰스파고의 유명 애널리스트 마이크 마요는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규제 완화랑 AI 덕분에 금융주 랠리는 이제 3분의 1밖에 안 왔다. 앞으로 갈 길이 한참 더 남았다는 거죠.
좋아요. 그럼 시장의 계기판은 어땠을까요? 투자자들의 심리를 보여주는 데이터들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게 또 재밌는 부분입니다. ISM 제조업 지수가 47.9가 나왔는데 예상보다도 안 좋았고 10개월 연속 위축 국면이었어요. 보통 이러면 주가가 빠져야 정상이잖아요. 근데 시장은 이걸 완전히 반대로 해석했습니다. 아, 경제가 안 좋네? 그럼 연준이 금리 내리겠네? 악재가 호재로 둔갑하는 순간이었죠.
시장의 공포지수라고 불리는 VIX 지수는 14.9로 마감했습니다. 15 밑으로 내려갔다는 건 시장의 공포감이 거의 없다는 뜻이에요. 아주 평온한 상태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투자자들이 베네수엘라에서 무슨 일이 터지든 전혀 신경 쓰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시장은 놀라울 정도로 차분했고 지정학적 리스크를 그냥 가볍게 무시해버렸습니다.
CNN 공포와 탐욕 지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탐욕 구간에 있죠. 투자 심리가 공포보다는 탐욕 쪽으로 완전히 기울었다는 뜻입니다. 다들 이 상황을 사자, 기회로 본 거죠.
자, 그럼 이런 시장에서 투자자들은 어떻게 움직였을까요? 오늘의 승자는 누구였고 앞으로 어떤 전략을 생각해 볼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날 시장을 주도했던 종목들을 보면 스토리가 딱 보입니다. 쉐브론은 베네수엘라에 자산이 있는 유일한 미국 석유 회사라 5.7%나 올랐고, 발레로 에너지는 베네수엘라산 중질유 정제에 특화되어 있어서 무려 9.2%나 폭등했어요. 미군 작전에 고담 OS를 제공한 팔란티어, 또 비트코인이 오르면서 골드만삭스 매수 추천까지 받은 코인베이스도 크게 올랐죠. 정말 각양각색의 종목들이 다 같이 움직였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투자 전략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공격적으로 간다면 AI 생산성이나 메모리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계속 베팅하는 거죠. 반면에 좀 안정적으로 가고 싶다면 저평가된 고배당주나 규제 완화 혜택을 보는 대형 은행주에 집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시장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거대한 핵추진 항공모함. 밖에서는 지정학적 리스크라는 거친 파도가 몰아치는데 이 항공모함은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왜냐? AI와 에너지라는 너무나 강력한 쌍발 엔진을 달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 힘으로 모든 파도를 뚫고 사상 최고가라는 목적지를 향해 그냥 달려간 겁니다.
자, 이렇게 모든 걸 종합해보면 마지막에 이런 질문이 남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이 극단적인 낙관론, 이게 과연 새로운 시대의 서막일까요? 아니면 곧 터질지 모르는 버블의 전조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